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tv 주간 종합뉴스 시작합니다. 경기도가 수원 우만동과 안양 인덕원의 고밀도 역세권 개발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주거와 일자리, 편의시설이 복합된 소형 신도시 형태로 건설될 것으로 보입니다. 보도에 주하영 기자입니다.
신분당선과 인덕원 동탄선 전철공사가 한창인 수원 월드컵 경기장 부근입니다. 더블 역세권인 이곳 7만 제곱미터 부지에 우만 테크노밸리와 입주기업 청년을 대상으로 한 기숙사, 환승 주차장 등이 들어섭니다. 경기도 내 체육 전반을 아우르는 시설도 마련됩니다. 사업 시행자로 경기도와 수원시, 월드컵 재단, 경기주택도시공사와 수원도시개발공사가 나섭니다. 2조 7천억 원을 들여 2026년 말 착공해 2030년 준공을 목표로 추진됩니다. 수원시는 우만 테크노밸리가 지역 전체 6개 R&D 단지 중 한 축을 담당하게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환상형 첨단과학 혁신 클러스터의 마지막 조각 우만 테크노밸리를 첨단산업 융복합 혁신 허브로 구축하겠습니다. 광교 바이오 클러스터와 잘 연계한 시너지를 창출하겠습니다.
김동연 경기도지사는 이재준 수원시장과 함께 수원과 용인, 안양 등 3개 시 역세권에 기회타운을 조성한다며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사는 곳에서 일하며 즐기는 경기도형 도시 모델인 기회타운에는 일자리와 주거공간, 상업 여가시설 등을 조성합니다.
또 지역 개발이 도시와 나라만 성장시킨 것뿐만 아니라 주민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의 질을 높여야 합니다. 경기도는 기회타운 3대 프로젝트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될 수 있도록
인덕원 동탄선, 월교 판교선, GTX 신호선 등 사중 역세권이 형성되는 안양 인덕원은 콤팩트시티를 구상했습니다. 인덕원 역세권 일대 15만 제곱미터 부지에 테크노밸리 조성을 통해 5천여 개 일자리도 제공합니다. 청년, 신혼부부 등을 대상으로 한 공공임대주택 500여 호를 공급한다고 밝혔습니다. GH와 안양시, 안양도시개발공사가 사업 시행자로 참여할 예정이며 총 사업비는 1조 100억 원으로 추산됩니다. 이곳은 올해 말 착공해 2007년 말 준공 예정입니다.
사중 역세권이 형성됩니다. 사중 교통망의 복합 환승센터를 중심으로 첨단 기술과 디자인이 적용되는 콤팩트 시티를 만들겠습니다.
경기도는 수원, 용인, 안양 기회타운이 완성되면 경기 남부의 새로운 랜드마크가 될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대전을 이끌어갈 한 축으로 만들어가겠습니다.
Btv뉴스 주하영입니다.
용인 플랫폼시티가 착공식을 갖고 본격적인 공사에 들어갔습니다. 구성역을 중심으로 조성되는 플랫폼시티는 모두 8조 2천억 원이 투입되는 신도시 건설 사업인데요. 주택 공급 물량은 10,000가구, 산업시설 용지엔 반도체 R&D 기업 등을 유치한다는 계획입니다. 김효승 기자가 보도합니다.
용인의 마지막 노른자위 땅으로 불렸던 플랫폼시티가 본격적인 공사에 들어갑니다. 구성역을 중심으로 기흥구와 수지구 일대 약 272만 제곱미터에 조성되는 플랫폼시티는 공공택지 도시개발 사업으로 총 8조 2천억 원이 투입됩니다.
경기 용인 플랫폼 시티는 주거, 첨단산업, 그리고 문화 여가 기능 외에도 전시와 컨벤션 등 MICE 특화 기능을 도입한 기회타운으로 조성할 계획입니다.
계획 인구는 2만 7천여 명으로 주택 만여 세대가 공급됩니다. 산업시설 용지엔 반도체 R&D 기업 등을 유치해 이동 남사읍 국가산단과 원삼 클러스터를 잇는 이른바 L자형 반도체 벨트를 구축한다는 게 용인시의 구상입니다. 용인시는 반도체와 AI를 비롯한 첨단 산업, 컨벤션 등을 유치할 계획입니다. 구성역 일대는 특별계획구역으로 정해 복합환승센터가 조성되고 컨벤션센터와 호텔 등 MICE 시설이 들어설 전망입니다. 특히 이 과정에서 개발을 통한 이익금은 모두 지역에 쓰이게 된다고 용인시는 밝혔습니다.
개발 이익금은 사업구역을 중심으로 용인에 전부 재투자한다는 것을 명문화해서 경기도의회, 용인특례시의회 다 처리를 했습니다. 개발 이익금은 이곳 플랫폼시티를 중심으로 용인특례시에 전부 재투자하게 됩니다.
경기도와 용인시는 플랫폼시티를 통해 5만 5천여 명의 고용이 창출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수도권 남부 핵심 거점 자족도시 미래형 복합도시로 탄생할 것입니다. 이 사업은 단순한 도시개발을 넘어 용인시를 수도권 남부의 대표적인 새로운 경제 중심 도시로 도약시킬 것입니다.
한편 플랫폼시티는 오는 2030년 부지 조성이 마무리될 전망입니다. Btv뉴스 김효승입니다.
앞서 보신 것처럼 판교 테크노밸리 4배 규모에 달하는 대규모 신도시 용인 플랫폼시티가 첫 삽을 뜨면서 지역 부동산 시장에 거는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미 GTX-A 구성역을 중심으로 신축은 물론 구축 아파트 집값까지 들썩이고 있는데요. 일대 시세가 계속 오르면 플랫폼시티 내 예정된 민간 아파트의 경우 분양가가 20억 원을 호가할 것이라는 예측까지 나옵니다. 박희분 기자가 보도합니다.
용인 플랫폼시티 사업 부지와 바로 맞닿은 한 아파트 단지입니다. 지난해 4월 준공한 신축 아파트로 최고 12억 원이 넘는 고분양가 논란이 있었지만 올 들어 모든 분양이 끝났습니다. GTX-A 구성역과 인접한 역세권 프리미엄으로 관심을 받아왔는데 플랫폼시티 사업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면서 매수 문의가 부쩍 늘었습니다.
플랫폼이라는 이유만으로 그 이름이 붙어 있으면 사람들이 상당히 관심을 갖고 있어요. 이제 플랫폼 시티를 바라보고 교통이 편리하다는 이유로 이제 죽전이나 수지 쪽이나 저 위쪽에서 이쪽으로 오시려는 분들도 있고.
인근의 구축 아파트 단지도 집값이 반등하는 분위기입니다. 준공 20년을 넘긴 이 아파트 단지의 전용 면적 84제곱미터는 지난해 11월 9억 5천만 원대에 팔렸는데 1년 전보다 1억 원이 올랐습니다. 대형 개발 호재가 가시화되면서 매매를 원하는 집주인들은 추가 상승 기대감에 호가를 높여가고 있습니다.
전세는 이미 저가 매물은 다 빠졌고요. 이미 가격이 계속 상승하고 있거든요.
용인 플랫폼시티의 주택 공급 물량은 1만 100여 가구, 인구 밀도가 만 제곱미터당 100명 수준으로 198명인 판교나 인천 계양 등 다른 신도시보다 낮습니다. 반면 공원 녹지 비율은 33%로 높고 자족시설 비율도 높아 지역 주민들이 거는 기대가 큽니다.
생활하는데 모든 것이 다 향상됨으로 인해서 문화 공간이라든지 뭐 이런 게 많이 창출되면서 살기가 앞으로 더욱더 좋아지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
공공임대주택은 전체 주택의 약 19% 수준으로 계획된 가운데 나머지 민간 분양 아파트의 분양가가 어떻게 책정될지 관심이 쏠립니다. 지역 부동산 업계에서는 인근 아파트 분양가 시세를 들어 경기 지역 공공개발의 역대 최고액을 점치기도 합니다.
제 생각에는 여기 84제곱미터 기준으로는 무조건 20억 넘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 있는 공동주택 민간 분양 84제곱미터 기준으로는 무조건 15억 넘을 것 같아요. 여기도 작년, 그러니까 재작년에 분양했는데, 그러니까 뭐 저층, 뭐 중간층은 10억, 뭐 11억대도 있었지만 고층 막 이런 데는 12억 넘는 것도 있어갖고.
대형 개발 호재에 부동산 시장의 기대감이 커지고 있지만 일각에서는 호재 요소들이 이미 선반영됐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특히 플랫폼 시티 사업은 오는 2030년 준공을 목표로 진행되는 장기 프로젝트인 만큼 과도한 기대 심리는 경계해야 한다는 겁니다.
부동산의 가치는 첫째도 입지, 둘째도 입지, 셋째도 입지입니다. 물론 개발을 해서 미래 가치가 좋아지고 잘 개발이 되면 그에 따른 가치가 올라가겠으나 초기 단계에 지나친 기대감으로 가지고 펌핑을 해서 너무 빨리 달리는 거는 저는 굉장한 주의가 필요하다고 생각이 되고요.
용인시는 올해 부지 조성공사를 시작으로 플랫폼 시티 내 공공 및 민간 분양은 이르면 2027년 말부터 이루어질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Btv뉴스 박희붕입니다.
문화재 보호구역으로 묶인 안양박물관 주변 지역 주민들이 공공재개발 사업을 신청했습니다. 민간 개발도 쉽지 않고 문화재 규제 또한 풀기 어려워서 공공을 선택한 건데요. 주민들은 안양시와 도시공사가 사업을 추진하는 만큼 주거 환경 개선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이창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1963년 보물 4호로 지정된 통일신라시대 유물 중초사지 당간지주. 안양박물관 입구에 있는 이 문화재로 주변 지역은 62년째 규제를 받고 있습니다. 개발이 어려운 상황에 놓이면서 피해는 고스란히 주민들에게 돌아왔습니다.
이 60년 전부터 이미 문화재가 지정이 되면서 이 개발이 제한돼 있던 이 상황들이 다 피해, 저희 주민들한테 피해고, 유일하게 이 지역만 문화재 지역으로 개발이 되지 않는, 개발이 할 수 없는 이런 것들이 이 주민들한테는 온전하게 다 피해로 지금 돌아오고 있는 것이죠.
지난 2013년 주택 재개발 지구로 지정되면서 개발의 기회를 잡았습니다. 하지만 주민 동의율이 부족해 지난 2015년 재개발 지구가 해제됐고 사업은 무산됐습니다. 주민들은 문화재 때문에 민간 개발도 쉽지 않자 안양도시공사가 추진하는 공공재개발 사업을 선택했습니다.
뭐 민간 재개발로 한계가 있어서요. 그리고 주민들이 염원하는 그 살기 좋은 깨끗한 환경을 만드는 거에는 공공이 나서야 한다는 거. 사실은 이제 민간 재개발은 더 이상 여기서 기댈 수 없고요. 그래 공공이 주도해서 해줘야지만이 저 그 국가 유산을, 국가 문화재 규제를 해소할 수 있다.
안양박물관 주변 주민들은 이번 기회를 반드시 잡겠다는 의지입니다.
어느 때보다도 좀 열의가 강한 거를 저희가 동의서 받는 과정에서도 많이 느꼈고, 그리고 계속 주민들하고 소규모 간담회 등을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 좀 대단히 적극적으로 지금 얘기를 많이 하십니다. 그리고 공공재개발이 이번에 처음 하는 거라서 그런지 기대가 아주 높습니다.
안양시와 도시공사가 나선다면 문화재 규제도 어느 정도 풀 수 있다는 기대 때문입니다.
지정된 지가 한 60년 정도 됐는데요. 특히나 안양도시공사 쪽에서 국가유산청하고 사전협의도 좀 하려고 하고 안양시에서도 적극적으로 이 지역을 개선하려고 하고 있어서 저희는 이번 기회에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요. 주민들도 기대가 큽니다.
60년 넘게 규제받아온 안양박물관 주변 주민들. 그토록 바라던 개발 소식을 접할 수 있을지 선정 절차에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Btv뉴스 이창호입니다.
동탄 신도시 한가운데 20년째 방치된 빈 땅이 있습니다. 이곳에 대규모 복합 체육시설 건설이 검토되고 있는데요. 내년 초면 결론이 날 예정입니다. 이재문 기자가 보도합니다.
화성시 동탄 1신도시의 서구동입니다. 노작공원 인근에 20년 넘게 개발을 못하고 있는 땅이 있습니다. 높은 펜스에 둘러싸여 도시의 흉물처럼 보입니다. 이렇게 방치된 땅은 인근에만 모두 3개 블록. LH가 지난 2013년 한옥마을 개발을 예정했지만 사업 추진이 지연되면서 장기 미개발지로 남겨진 상태입니다. 이 부지 중에 일부가 복합체육시설로 활용될 전망입니다. 전용기 국회의원이 체육시설이 부족하다는 주민 여론을 수렴했고 LH와 협의를 거쳐 동탄 신도시 주민 편의시설 수요조사 및 건축기획 용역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LH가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한옥마을 부지 일부를 활용해서 이 체육관을 추진하는 것이고요. 이후에는 시에다가 기부 채납하는 방식으로 전달할 거기 때문에 이거는 아마 시에다 전달되면 도시공사에서 운영을 하는 그런 체육시설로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가칭 동탄 복합체육센터는 약 14,000제곱미터 부지에 지하 1층, 지상 4층 규모로 추진될 전망입니다.
체육시설이 실내에 뭐 배드민턴이나 탁구장이나 이런 게 전체적으로 있다면 애들하고 이용하기 아주 좋을 것 같아요.
현재 동탄 복합체육센터 건립을 위한 주민 설문과 분석이 진행 중이며 내년 1월에 구체적인 결과가 나올 예정입니다. Btv뉴스 이재문입니다.
수도권 외곽 지역의 미분양 문제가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평택과 이천 같은 지역은 지방 못지않게 어려운 상황에 처했지만 수도권이란 이유로 정부 지원 대상에서 제외돼 실질적인 대책 마련이 시급합니다. 최희재 기자가 보도합니다.
평택의 한 신축 아파트 단지. 입주 예정일이 5달 앞으로 다가왔지만 여전히 많은 주택이 미분양 상태입니다.
평택시는 최근 4년 10개월 만에 다시 미분양 관리지역으로 지정됐습니다. 올해 1월 기준 미분양 주택은 6,438가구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무려 18배나 급증했습니다.
현재 저희 평택시는 미분양 관리지역으로 지정되어 있지만은 정부에서 우려하고 있는 중공도까지 그 악성 미분양인 단지는 저희 시는 없는 상태입니다. 현재 6,000세대 분양된 세대에 대해서 하반기 어느 정도 풀릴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 이거에 따라서 정부의 기조에 발맞춰서 세제 혜택이나 이런 것도 같이 검토하면서 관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는 이천시를 포함한 다른 수도권 외곽 지역도 비슷한 상황이란 점입니다. 이천시는 8개월 연속 미분양 관리지역으로 지정됐지만 수도권이란 이유로 정부의 미분양 해소 지원 대상에서 제외됐습니다. 현재 지방에서는 미분양 주택을 구입하면 주택수에서 제외되는 과세 특례와 대출금리 감면 혜택을 받을 수 있지만 수도권은 이런 혜택을 받을 수 없습니다. 이곳은 평택의 한 미분양 아파트 단지입니다. 수도권이지만 서울에서 70km나 떨어진 이곳의 현실은 지방 중소도시와 다르지 않습니다. 하지만 정부 지원에서 제외돼 있습니다. 수도권이란 이유로 지원 대상에서 배제되면서 주민들의 불만이 커지고 있습니다.
집값은 계속 떨어지는데 뭐 정부 지원은 없고 뭐 그렇게 어렵다 보니까 우리도 뭐 지방 목지한테 어려운데 왜 수도권이라고 차별하는지 모르겠어요. 뭐 과세 특례나 이런 뭐 금리 감면 혜택이라도 받았으면 좋겠어요.
업계에서는 과세특례 적용 지역을 서울을 제외한 지역으로 확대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부동산 시장 전문가들은 더 이상 머뭇거릴 시간이 없다고 경고합니다.
양도세 면제 같은 파격적인 세제 대책이 한시적으로 좀 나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정상적인 상황은 아니고요. 내수 경기 침체, 수출 감소, 서울로 집중되는 양극화 현상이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를 해소를 하려면 한시적으로 강력한 미분양 대책이 나와서.
수도권 외곽 지역의 미분양 문제는 단순히 해당 지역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정부가 보다 세밀하고 현실적인 대책을 마련하지 않는다면 부동산 시장 전체의 위기로 이어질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Btv뉴스 최희재입니다.
수원 지역 전세 사기가 다시 급증하면서 의회가 관련 조례 제정에 나섰습니다. 전세 사기로 건물 관리 자체가 문제가 있을 경우 공공 위탁하는 방안 등 다양한 피해자 보호 방안을 담고 있습니다. 보도에 주하영 기자입니다.
최근 3년 사이 수원 지역 전세 사기 피해자는 2,000명대로 추산됩니다. 경기도 전체 피해자의 21%에 달하는 수치입니다. 건물이 경매로 넘어가거나 임대주가 수도와 전기세 등을 미납하면서 건물 관리에 문제가 발생하는 곳도 적지 않습니다.
저저번 달에 갑자기 수도가 끊겼어요. 수도세를 안 내서 딱 일주일 후에 이제 경매 넘어가고 집주인이 계속 수도세를 4달간 밀렸더라고요.
보증금 손해도 큰데 살고 있는 주택에 문제가 발생하면서 2차 피해로 이어지는 겁니다. 수원시 의회는 피해자 지원을 강화하기 위해 별도의 위원회를 두고 임대인에 대한 각종 처분을 할 수 있도록 법적 근거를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실제 이 피해자들을 지원할 수 있는 부분이 무엇이 있을까 검토를 하고 피해자들의 주거를 개선해주고 피해자들의 이 주거 안전을 위해서 할 수 있는 부분을 조례에 담았습니다.
조례가 통과될 경우 전세 사기 사건이 발생한 주택을 공공기관 등에 위탁 관리하거나 임대인에 대해 개선 명령을 내리는 방안이 마련될 것으로 보입니다.
피해자분들을 가장 잘 알 수 있는 전문가들로 구성이 돼서 이분들이 어떠한 부분이 필요하고 또 어떠한 부분이 행정적으로 지원이 돼야 되는가를 검토할 수 있는 부분이라서 이게 가장 전문가 구성으로는 필요하다.
전세 사기 피해자 지원과 주거 안정을 위한 조례 개정안은 상임위원회 심의를 거쳐 오는 20일 수원시의회 임시회 본회의에서 최종 의결됩니다. Btv뉴스 주하영입니다.
10명의 사상자를 낸 안성 고속도로 교각 붕괴 사고가 백런칭 작업 중 발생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경기 남부경찰청 수사전담팀은 지난달 25일 안성시 서운면 삼평리 일대 서울 세종고속도로 공사 현장 사고가 거더를 인양하는 런처를 후방으로 빼는 과정에서 거더가 붕괴한 것으로 조사됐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하도급사 관계자 1명을 업무상 과실치사상 혐의로 입건하고 수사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한편 이 사고로 부상을 입은 6명 중 5명은 중환자실에서 아직 치료가 진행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군포문화재단 군포시 평생학습원에서는 2025년 3월부터 12월까지 매월 다채로운 공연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첫 정기 공연으로 아동음악극 여왕개미를 사랑한 배짱이를 오는 3월 20일 선보입니다.
아이들한테는 이제 뭐 간접적으로 문화예술 교육을 받음으로써 자기 인성 함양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그 재능을 어떻게 키워나갈 수 있는지를 조금 본인이 조금 공부해 볼 수 있는 어떤 기회를 줄 수 있고요. 또 공연을 봄으로써 좀 약간 좀 재미도 느낄 수 있고 그렇게 좀 여러 가지를 느낄 수 있도록 저희가 기획을 해봤습니다.
이번 공연은 익숙한 악기와 동요 그리고 율동이 포함된 재미난 아동 음악극으로 어린이들에게 유익한 메시지를 전달할 예정입니다.
익숙한 악기와 동요 그리고 율동이 포함된 재미난 아동 음악극으로 각각의 재능과 소질을 응원하면서 서로를 이해하고 보완해 가는 것이 우리의 삶에 더욱 행복하게 만든다라는 교육이 있는 이 공연은 개미와 베짱이가 서로 다른 방식에서 서로의 재능을 응원하며 보완해 가는 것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음악과 관객의 소통을 통해서 알려줍니다. 관람 후에 그 마라카스 악기도 선물로 드립니다.
다양한 음악과 신나는 퍼포먼스가 어우러진 이번 공연은 어린이들은 물론 가족 단위 관람객들에게도 감동과 즐거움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번 공연은 2025년 3월 20일부터 3월 22일까지 3세 이상이라면 누구나 관람이 가능하며 입장료는 10,000원입니다. 상상극장 정기 공연의 자세한 일정 등은 군포문화재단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특히 금요일 저녁 7시 30분 공연은 아빠와 아이가 좋은 추억을 쌓을 수 있도록 아빠는 무료로 입장 가능하다고 하니 따뜻한 봄 어린이들과 가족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
4월에는 저희가 할머니 엄마라는 공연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할머니 엄마라는 연극은 저희 엄마를 대신해서 할머니가 이제 손녀를 돌봐주는 문화가 많잖아요. 그래서 그 할머니하고 그 아이하고 손주하고 그 끈끈한 가족애를 조금 보여주는 공연입니다. 또 저희 군포문화재단에서는 4월 말에 철쭉을 매체로 한 철쭉축제를 하는데요. 그때 이제 신나는 공연도 있고 또 체험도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Btv 주간 종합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